으아! 어, 뭐야?
뭐야, 이번에 두 번 올린 거잖아.
나만 아니면 돼.
너 몇 살이냐?
네가 대대적인 홍보 좀 해줘.
오빠 결혼 축하해.
고맙다.
어이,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이, 그래. 너 먼저 가는구나. 그래.
형, 제가 상도덕 없이 또 먼저 가가지고.
결혼
아, 둘이 몇 살 차이야?
2살.
2살.
두 살인가?
광혁이 형이 92년생이잖아.
어, 맞아.
그죠?
어. 너 몇 살이냐?
나 98.
9, 9, 8?
너 98이야?
그거밖에 안 돼?
98.
너 진짜 어리구나.
너 언제 가냐?
나 언제 가냐고.
너 언제 가냐?
오빠나 잘해.
빨리 가야겠다.
너 갈 수 있을 때 빨리 가야지.
왜?
좋은 남자 만나서 빨리 가.
일단 예윤이.
와, 이름.
미상. 멋진데?
아, 고마워.
나보다 잘 쓰네.
오.
미안해 누나, 거꾸로 거꾸로 썼어. <laughs>
뭐래? 미쳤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오, 야, 미성아 찢으면 안 돼.
동네야?
아, 그 소개를 형 받을래요? 해가지고 난
야, 오빠도 연애죠? 어떻게 해서 그 편의점 여기 러브스토리가 많아, 그 동네.
어, 그래?
언제야?
뭐야?
언제 있었어?
어, 둘이 좀 상담 같은 거 받았나 봐?
그니까.
너 못 찍어 또.
손이 긴장돼 보여가지고.
손이 긴장돼.
어.
와, 냄새 너무 좋은데 뭐야? 맛있겠다. 까르보나라인가?
기가 막히는데?
잘 먹습니다.
하나 봐. 와. 이것도 다 한 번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와, 재밌겠다. 좋은 피부 상태를 촬영하는 방법 밀착.
아우, 화장 지워질 것 같아.
가볍게 누르라는데? 가볍게 누르래. 으아! 어, 뭐야? 뭐야, 깨끗한데? 너가 모공이 없나 봐.
근데 이거 닦았어?
어, 아니.
너도 하자, 이거 나 한 다음에.
어, 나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복합 피부 나이 20.
나 겁난다. 안 할래.
개쩐데? 아니야, 해야 돼. QR코드.
나 무서워. 근데 이거 나 지금 발라가지고.
아, 알겠어, 알겠어. 말이 많아지죠?
너무 좋아.
이렇게 해야 일에 효능이 올라갑니다.
뭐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내가 카메라 마사지
진짜 물.
너 내려야겠다. 나 여성.
나 여성. 이거 어때?
예뻐.
이걸로 해줄까?
아니? 경춘선. 여기 맞지? 응. 어, 너무 예쁜데?
근데 너 젤라또 안 먹잖아.
왜 안 먹어?
너 우유 맛 난다고.
아니야. 아, 진짜 다 맛있겠는데? 이건가 봐. 아, 감바스도 맛있겠는데?
감바스 오일 파스타 먹을까?
혹시 파스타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네, 맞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어라.
돈 안 보내야지.
찾아가야지.
<laughs> 그거 같아. 올세 내세요.
<laughs>
찾아갑니다. 음!
콜라 먹을래?
콜라 내 건데?
따라주려고.
와. 어?
잘했어.
그래도 바닥에 안 떨어뜨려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럭키.
<laughs> 제가 하나도 안 빠.
뭐라고?
하나도 안 떨어지고 택시 타기 너무 잘했다. 택시 탔으면 우리 아직도.
그러니까 가격도 뭐 예상보다 적게 나오고. 같은 그림 나온 거 있어?
<laughs> 너는?
나 있어.
훔치지 마. 없지?
있어, 있어.
있다고?
근데 이거 아마 1,000원일걸? <laughs> 어때? 2,000원 한 번 더 해볼래?
2,000원이 됐어?
응.
그럼 하자.
너 하나 해, 그러면.
나 이거 다 긁은 거 맞지?
응. 한 번 더 갔다 와.
너야, 너가.
아니, 너 갔다. 갔다 와, 갔다 와. 아, 한 번만 더. 아, 이제 없다. <laughs> 재밌어?
재밌냐고?
아, 여기네. 낭만 춘천.
전통 숯불 닭갈비 2인분이랑 막국수 하나 해주세요.
아, 진짜?
잘라가지고 하나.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손, 손, 손. 어머, 얘 봐봐.
하이파이브 해, 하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손. 아유, 귀여워. 앉아. 앉아.
지금부터는 이렇게 돼지갈비 굽는 것처럼.
외로웠어?
기다려.
와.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귀찮아서 거기에
사장님, 사장님. 맛있어. 뭔가 특별해.
홀랄라? 그니까 언니가 말한
내가 2차로 홀랄라 가자 했거든. 근데 우리 2차 갈 수 있어? 테라? 저희 사장님, 저희 테라 하나 주세요.
거야.
아니, 그냥 해.
기다려.
자연스럽게.
뭘 자연스러워.
<laughs> 우와, 이쁘다. 야, 우냐? 울어?
운 사람이야.
지금 이게 뭐라고? 하나, 둘, 셋.
그래, 늦었어. 항상 저러더라.
아, 다시 해.
저기서 늦을까봐. 그래봐야 늦을까봐.
기본적으로 매콤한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보통 맛 소스거든요.
아.
네, 보통 맛이에요. 원래.
지금 생일 선물 보러 올리브영에 왔거든요.
아니, 알코올량이 너무 세서.
근데 이게 유명해?
이게 유명해. 센노.
아니, 센녹이 유명한 거야?
옥토베스. 이거 저기 더현대에서 팝업도 해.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 갈 거예요. 오늘 연차. 회사를 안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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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이름이 생일 축.
엄마, 이거 좀 먹어봐.
떡인데? 왜 이렇게?
동생이 머리 아프다 그래가지고 지금 생일, 진짜 생일자 없는 생일 파티를 해야 되거든요.
아니, 생일자 없이 이걸 내가 먹어도 되나? 약간 나 인가? 나 완전 대문자 인가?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꿔바로우도 시켰어요.
생각보다 매운데? 아니, <laughs> 과자 사러 간 거였어?
네. 맞으면 너무
왜? 나 우린 청바지 못 입잖아. 왜? 아니 뭐야 진짜 청바지가 안 된다고? 응. 층이 없어.
아, 이번에 층 안 했어?
아니 머리가 짧으니까 내가 단발로 잘랐으니까.
<laughs> 만나니까 머리가 아프네.
아니, 나 너무 피곤해.
응. 오늘 미쳤어.
그래? 나도 먹어볼게.
아니 오늘 뭐야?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여기야 이성.
여기가 어디야 지금?
항마이 손두부라고 알아?
할머니 손두부?
항마이 손두부.
항마니?
홍이야 손두부.
맞아.
사이드 또는 추가 상품을 선택하세요.
왜?
2는 너무 많아.
2는 너무 많아.
내가 한번 할게.
그래.
초코 제일 맛있는데.
어, 그래? 나 갈게. 어, 콘서트. 집 앞에 내려서 이제 사실 여기서는 찍을 게 없는데 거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혹시나 누가 시비 걸면 증거 영상 찍으려고.
맞아요?
진짜 맛있어. 처음 먹어봐 이렇게.
엽떡 허니콤보 느낌인가?
밥 먹어라. 진짜 맛있지?
택배 언박싱. 이건가? 이게 맞나요? 아무튼
안녕하세요. 구독자 몇 명이에요?
290명.
오, 많다. 오렌지라는 스크럽 제품인데 손등에. 그리고 고객님은 한 손은 지금 촬영 중이신 관계로 제가 도와드릴 건데요. 각질 제거용으로 사용하시는 제품이고 유튜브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근데 완전 뜨문뜨문했어가지고.
아, 자주 올려야 돼.
자주 올리는 거는 이제 한 2주 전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뭐야, 이번에 두 번 올린 거잖아.
크림 조그만한 것도 써주네요. 출근합니다.
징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근데 내가 안 좋은 거 걸리면 어떡해?
안 좋은 잠깐만요. 안 좋은 거. 사람 이름 보고 안 좋은 거야?
러브레터예요?
네.
이거다.
17일이요?
안 계셨죠?
다음 주요?
아니요.
저희는 아직 에?
뭔가 사시나?
아직 1월 달이라서 안 적으셔.
네, 노트북 쓰고 좋아.
네.
이쁘게 잘 나오지 않았어요?
쓸데없는 선물이에요. 나만 아니면 돼.
데이지가 뽑았으면 좋겠다.
쏘리.